안녕하세요. 친구 김현진이에요. 이번에 해볼 건데 초보들이 흔히 모르는 거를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이거 하면 여기 가운데 중에 제 전에 다 있을 거예요. 얘랑 일 대일 싸우는데 초보들은 못 이기니까 이렇게 처음에 대시 착하면 바로 밑으로 가고 계속 이렇게 와리가 이렇게 계속 쳐줘요. 그리고 그거를 계속 하시면 이게 가끔씩 대시를 하면 피하시고 다시 그 자리로 가가지고 계속 와리가리예요. 그러면 잘하시면 깨시고, 자, 이렇게 또 길을 모르고 지도를 보고 이렇게 가면 되고, 자, 예를 들면 상, 성당에서 뭐를 깼는데 상자가 두 개 있을 거예요. 그거 먹고 와야 되고요. 그리고 예를 들면 소극장에서 처, 처음에 한 개 깨고 바로 나가시면 안 되고 또 상자 해가지고 또 해야, 그것도 또 깨야 되는지 소극장 클리어되니까 이걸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뭐 팬더트 사고 싶은데 사주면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사시면 돼요. 저는 다 사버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니까. 자, 이렇게 지도 보고 이 여관, 이 지도 보고 뭐 하면 되고 여관에서 피를 채울 수 있습니다. 그럼 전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바이.